아니, <laughs> 나 따라오지 마. 아, 이거 뭐였더라?
맛있어? 이름.
리조, 리, 리조네로 젤라또라고 합니다.
리조네로. 프레또. 뭐야?
아, 맛있대요.
괜찮아. 미안해. 안 괜찮구나.
이거
어, 안 괜찮구나. 나 괜찮아.
그거 먹는 기분인데?
뭐.
팥.
아니야, 팥하고는 맛이 질적으로 달라. 네가 왜 다 먹어?
약간, 약간 좀 담백한 팥이야. 약간 콩 느낌 나.
약간 고소하다.
그치?
그러니까 존나 맛있다니까.
이제 버스 타고 가면 돼요. 버스. 우와.
한밤중 이소람 씨는 가발을 만진다.
미치겠다 진짜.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구 분.
너무 어이 털린데 웃음은 나와.
소람 씨는 힘들지 않은지 꾸역꾸역 하고 있다. 소람 씨가 하고 있던 가발 세팅은 네일 쓰리 어쩌고저쩌고입니다.
너무 스킵인데요?
소람 씨는 취미생활로 코스플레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 아, 코스프레 엔지!
코스튬 플레이.
가발엔 헤어스프레이를 뿌리지만 거울에도 뿌리고 있다. 아니요. 집주인은 이미 포기한 듯 대자로 누워있었다. <laughs> 세이씨 괜찮은 거예요? <laughs> 빨리 대사, 빨리 대사 쳐주세요. 세이씨 괜찮은 거예요?
가발 세팅 존나 힘들어요.
욕설을 사용했다. <laughs> 많이 힘든가 보다. 그리고 나서 핸드폰을 만지고 있던 챙챙이 있었다.
반한다.
뭔가 인간극장이 아니라 동물의 왕국 나레이션 느낌.
아, <laughs> 그러네. 이게 동물의 왕국인데 너무?
코스의 왕국.
오늘도 소란씨는 가발을 만지며 밤을 지샌다. 끝.
뮤직뱅크 카메라 무빙.
빠. 그거 그 리카님 그거 찍어준 거
빨리 저기 치아키 가방 레오 가발 보여주세요. 저거 다 내가 세팅한 거라고요.
코스어의 집 풍경.
저거 저거 내가 세팅한 거라고 인스타로 세팅하는 거라면서.
다음 날 다음 날이 코스프레를 해야 하는 코스어들은 다들 저렇게 가발을 해놓고 난다.
저거 저거 내가 세팅한 거라 내가.
치아키 가발 만 원에 팔아요.
틈새 홍보 오줌.
갑자기 왜 홈쇼핑이야?
오, 싸다 싸다. 지금 당장 치아키 가발 만 원, 만 원. 단돈 만 원.
단돈 만원.
단 다시는 없을 기회.
여기 의상!
단돈 만 원. 단돈 만 원.
여기 이거.
공사삼 은성은성 디엠디엠.
<laughs> 지금을 놓치면 살 수 없습니다. 아, 나, 나 같으면 강챙챙이가 샀다.
작곡 현장.
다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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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한 나 단어가 어울리는.
됐다. 미. 아, 박자, 아, 박자 까먹었는데.
아니, 너.
저 이거 사분의 사박 사는데 그런 거 안 놔둬도 되죠?
네.
아무도 부를 거 없잖아요. 부를 일 없잖아요. 부를 일 없잖아요. 너 쿠려?
두둥.
너 쿠려. 라면이나 처먹어. 오늘은 너구리월드 가볼까? 나 자른 양은 똑같은데 길이는 왜 길지? 네, 안에 흑염룡이 아 아닌 두 개자. 좋아, 야식은 너구리다. 유시 이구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지금의 감정은
이러고 다시 씻고 화장해야 된다니 환멸나요.
지금 감정. 왜 저부터 하는 거죠? 왜 나부터 해요?
한멸.
우추맨이라서.
환멸나.
우추. 우추맨.
하나, 둘, 셋.
고통받는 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위트 보이즈예요.
저희는 스위트 보이즈예요. 저희가 부를 곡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악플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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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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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개웃겨 뭐야?
놔. 도망가!
아니.
누우실래요, 미추루?
예?
모리사와 미추루 씨 누구?
영상이지롱.
아! 여러분, 여러분 소개할게요. 모리사와 미, 모리사와 미추루예요. 과자 몇 개 놔두고 갈까요? 귀찮은데.
오하요. 맞지? 오케이.
얘만 떼고 가도 괜찮을 듯.
오케이.
두루. 다 같이 출발. 출발. <laughs> 짠. 잠실역 도착.
이분은 들어오세요. 저희가 일바래요. 맞나?
맞는 것 같아요. 시작. 너 꾸려 라면이나 처먹어. 처먹어. 오늘은 너구리월드 가볼까? 나
가볼까? 나.
자른 양은 똑같은데 길이는 왜 길지?
왜?
내 안에 흑염룡이 아닌 두 개의 자.
아.
좋아. 야식은 너구리다. 요시 이쿠조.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아, 예쁘다 이런 거요.
네? 갑자기요? 네? 아니에요. 이런 거 말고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뜬금없지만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저는 다, 다월이, 하카즈 카오루를 맡은 다월이라고 하고요. 최근에 코스프레를 많이 못했네요, 입시 때문에.
입시 때문이요?
네네네.
서로 고생이세요?
아, 아니요, 고인데.
미리.
저는 카게이라 미카를 코스한 유에입니다.
우후. 왈랄라. 어. 짱님이다. 짱님. 안녕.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카나타한 모렌티입니다. 우후, 이게 뭐야? 저희 바이킹 타요. <laughs> 타요.
너무 맥주 같으신데. 입이 한도 끝도 없이. 어.
어. 머리카락, 머리카락 봉인. 단단할 겁니다, 아마도. 인간 복숭아 대장님. 바이킹 타요. 우후! 비네, 비네 팟, 비네 팟. 우후! 아이차. 바구니 팟. 팔이 너무 짧아서 안 나와요. 바구니 팟. 여행을 떠납니다, 저희는. 저희 신바트 맞나? 타러 왔어요. 장님, 클로즈업 각. 자체 클로즈업. 자체. 냠냠. 여기 옆쪽에 진짜 맛있는 거 엄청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 야외로 가는 길.
지하철을 탔는데 어? 선풍기! 아! 어 있다! 레이 소세지 맛있다! 나도 줘라! 고기 먹고 싶다!
삐뿌. 밥 먹어요, 밥.
밥 먹어요?
밥.
밥.
과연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대박. 배고파요.
빨리 시켜 먹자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줄이 길지만, 줄이 길지만, 우리, 우리 인원 한 스물 명, 열아홉 명 정도 되니까 어쩔 수 없죠 뭐.
딱 스무 명. 깝다.
어메이징.
저기 있다. 저 분홍분홍하고 노랑노랑하고 퐁퐁한 저 머리.
알록달록한 머리. 누가 봐도 우리 팀 코. 완전 화이트다. 그렇다.
다 야하, 못생겼다.
승이다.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
아, 머리 감았잖아요. 아, 뭐야, 탐난다.
만두.
아, 비서지긴 하네요. 이거 비서지긴 해요.
저도, 저도 제 뒷모습 보고 싶어요.
방금 솜사탕을 발견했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이거 가서 아니, 우리 이렇게 만지면 더 털대요.
털.
그냥 가서 솜사탕 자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건드리지 마요. 건드리면 더 털대요. 여기 여기.
거의 다 찾을.
자이드롭 타러 왔는데 가발 일 초 동안 공중부양한대요.
소리 머리채 잡.
그래서 타보고 오겠습니다. 빠빠. 집에 가요.
어허, 십칠 하면 또 세븐틴밖에 생각이 안 나서요. 사실 십칠 놀이공원. 짠! 꽃이 다 풀었는데요. 앞머리가 또 꼬불이 됐어요. 다리 너무 예뻐요. 그 색상으로.